결국 회장님도 버티지 못하네요. 오늘 만나보실 주택은 아들을 위해 지었는데요. 사정상 내놓게 되었습니다. 좋은 자재로 지은 집을 찾으신다면 다른 곳 볼 필요도 없이 이 집이 정답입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로를 가보시면, 야, 이쪽은 입구가 아니라, 자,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 차를 주차할 수 있도록 이 국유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차를 할 수 있고요. 자, 이 옆쪽에서도 보면 어, 지하 주차장으로 연결되는 문이 있습니다. 어, 석축이 매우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주택 아, 매우 유럽 느낌이 나는 주택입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우리 주택 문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배를 누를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자, 들어와서 보시면 나무도 있고 수도시설도 잘 되어 있고, 자, 이 광활한 잔디밭을 보십시오. 자, 아이들도 뛰어놀 수 있고 어른들도 이 안에서 차 한잔 마시면 정말 어, 로, 로망을 꿈꾸는 로망 아닙니까? 이 잔디밭. 잔디 밟는 소리도 너무 좋습니다. 이 느낌. 층층마다 이렇게 창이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계가 잘 되어 있어야 집이 답답한 느낌이 안 듭니다. 옛날 집들은 좀 창이 적은 편이었는데 요즘 집들은 이렇게 창이 많은 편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실제로 와보시면 더 넓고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카메라로는 다 담을 수 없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쪽 계단, 계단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보시고 주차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장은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꾸미시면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고, 여기 아까 보였던 것처럼 수도 시설이 꼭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수도 시설이 있어야 되고, 콘센트도 이렇게. 잔디가 지금 걷고 있는데 느낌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집 앞에 보면은 집 앞에 뻥 뚫려 있어서 저기 멀리 산도 보이고 다른 집도 보이고, 일단 저희보다 저 위에 집은 있는데 크게 뒤쪽에 위에 집은 없어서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정말 그림 같은 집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들어왔습니다. 신발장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죠? 자, 아무래도 화이트 톤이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는 중문도 고급스럽고요. 들어오면 왼쪽에 보시면 저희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에 창이 이렇게 크게 있어서 여기다 식탁을 놓고 가족들이 식사할 때 밖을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사실 주방에는 뭐 음식을 하다 보면 냄새도 날 수 있고 각종 어떤 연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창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문도 창도 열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환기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좋을 것 같고, 위에 보면은 이렇게 에어컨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여기 다용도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를 놓을 수 있고, 이쪽에는 세탁기 또 있고, 이 뒤쪽에는 어, 야외에서 쓸 수 있는 물건들을 놓을 수 있고, 자, 다음은 우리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와, 거실을 보시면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근데 카메라로는 좀 담을 수 없다라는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이 집도 우리 주택도 다 대리석입니다. 대리석인데 이 대리석만의 느낌이 있거든요. 어떤 색감이라든지 어떤 이 만졌을 때의 느낌, 그리고 이 대리석 집에 들어왔을 때 느낌이 있는데 카메라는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 하나, 방 하나가 있는데 그중 큰 방입니다. 아, 안방이죠. 자, 안방 개방감이 좋습니다. 창문이 항상 이렇게 크게 기역자로 쭉 뻗어 있어서 좋고, 뒤로 봐도 공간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일 층, 이 층 다 층고가 꽤 높아서 개방감이 더 좋습니다. 자, 이쪽에도 창이 있고요. 자, 이쪽에는 우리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 또 옷걸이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제 화장실입니다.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자, 다음 일 층에는 화장실이 현재 두 개 있습니다. 화장실이 많은 집이 고급집이라고 그러는데 고급집에 온 느낌이 납니다. 자, 봐봐, 봐봐. 그리고 항상 전원주택에서 필요한 우리 이 짜투리 공간, 계단 밑에 보시면 이런 곳에다가 각종 청소 도구나 빨리빨리 써야 될 거, 아니면 손님들이 왔을 때 보여주기 싫은 것들은 간편하게 이쪽 짜투리 공간에서 넣으면 되는데, 조명까지 달려있다라는 게 정말 전원주택을 정말 이게 살집으로 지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럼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층고가 꽤 높습니다. 한 사 미터, 오 미터는 돼 보입니다. 이 층도 보시면 이렇게 층고가 높습니다. 천장도 그냥 천장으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 조명들이 고급스럽게 매우 감성적으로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 올라오면 이렇게 테라스, 테라스가 보이고 이 층 거실이 보입니다. 이 층 거실도 꽤 넓죠? 서랍장도 있고 뒤에 창도 있고 이 층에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방과 같이 기역자로 창이 크게 더 있어서 개방감이 일 층보다 더 좋습니다. 보시면 와, 일 층보다 개방감이 더 좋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창이 하나 더 있어서 예, 개방감을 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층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화장실은 꽤 넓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화장실이 이렇게 와, 수전도 고급스럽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창이 기역자로 돼 있어서, 자, 벽지가 살짝 핑크색으로 들어있어서 핑크색으로 돼 있어서 좀 더 밝은 느낌입니다. 뒤에 보면 옷장으로 쓸 수 있거나 각종 다용도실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보시면 와, 지금 비가 살짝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보십시오. 뒤뜰에 이렇게 예쁜 꽃들이 있는 아주 감성적인 집입니다. 자, 저희 탑 부동산 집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집은 아, 요것도 안 보여드리면 또 안 되죠? 요 테라스. 어우, 창이 <laughs> 창 두께 보십시오. 창 두께. 이게 전원주택을 많이 보시면 압니다. 이게 정말 살 집으로 지었는지 아니면 어떻게 매매 목적으로만 지었는지 이런 샤시 같은 부분에서 보면 확실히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보시고 보시면 여기 방범 장치들도 다 돼 있습니다. 방범 장치도 돼 있고 여기 등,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야, 비가 오는 날씨인데도 이렇게 환하게 보이네요. 자, 정원도 이야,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탑부동산 정말 즉시 반드시 될 때까지 하는 탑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